최근 세계적 인기를 끌고 있는 netflix 오리지널 드라마 지옥 웹툰이 원작이며 2021년 11월 20일 공개 당일 84개국 이상에서 netflix 인기 순위 탑10 안에 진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첫 순위 집계에서 플릭스패트롤 netflix TV쇼 부문 월드 랭킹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한국 콘텐츠로서는 살아있다, 승리호, 오징어게임 이후 네 번째 월드 랭킹 1위이고 TV쇼로서는 오징어게임 이후 두 번째 월드 랭킹 1위입니다. 심지어 오징어 게임보다 더 빠르게 1위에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게임 때와 똑같이 중국에서 불법 유통으로 1억 뷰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이 만든 드라마가 나온 지 얼마 안 돼 엄청난 화제를 끄니 열등감에 휩싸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역시 바로 일본이죠. 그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우마오당, 오늘도 힘내고 있구나. 이미 엔터테인먼트는 한국이 세계 1위니까 일본도 한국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다. 랭킹 조작이라 하면 또 한국인이 말이야. 네, 네, 인기 인기 크크크. 지옥에 사는 거 맞지 않냐? 한국 드라마는 재밌는 게 당연한 거니까. 하나하나 스레 안 세워도 돼. 요즘 왜 netflix가 한국인들에게 공격당하고 있지? 유튜브에 격리해두면 좋을 텐데. netflix 부회장이 한국인이니까 그렇겠지. 수법은 똑같나? 오징어 게임은 조회수 7분 이내가 상당한 비율로 차지했다는 느낌의 기사가 있었지. 다만 netflix라면 저작권은 netflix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 떨어질 돈은 별로 없고 조작하는 이유를 알 수가 없네. 내부에 조센징 스태프가 잔뜩이고 이미 점령당했다고 생각함. netflix는 분명 임원의 조센징이 잠입해 있는 거 아니었나? 그야, 뭐 이렇게 되겠지. 요전에 랭킹이랑 시청자 수를 사고 있다고 여기에 스레 세웠었잖아. 영문법 신자인 일본인은 영어를 말하지 못하기 때문에 시장 개척도 무리이다. 당연한 결과야. K드라마는 세계 제일이다. netflix 보는 거 한국인밖에 없는 거 아니냐. 밑조선은 자국 내의 자학 소재에는 부족함이 없으니깐 말이야. 질 낮은 드라마 제작이 진척되는 거지 안 그래? 한국 한국 하면서 성가시게 하니까 netflix 안 봐. 또 조작하고 있는 건가? 한국인들은 바보라서 적당이라는 걸 모르는구만. 아, 됐다니까 진짜로. 매번 똑같네. 진짜 끈질기다 조센징들. 지옥의 흥행에 대한 일본의 반응을 살펴보았는데요. 일부가 한국을 인정하고 있지만 대부분이 엄청나게 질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심지어 혐한으로까지 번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들의 질투는 조금 추하게 느껴지네요. 항상 감사합니다.